만약 지금 이 순간 수많은 남성들이 매일 밤 잠자리에 들기 전 자신에게 가장 유리한 건강 무기를 스스로 버리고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당신의 주방 어딘가에 놓여있는 그것이 잘못된 시간에 사용된다는 단 하나의 이유로 당신의 남성 호르몬 수치, 수면질, 그리고 전반적인 활력을 은밀히 방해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사용된다는 단 하나의 이유로 당신의 남성 호르몬 수치, 수면질, 그리고 전반적인 활력을 은밀히 방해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놀랍게도 마늘에 대한 이 이야기는 단순한 건강식품의 효능을 넘어서 있습니다.
마늘에 대한 이 이야기는
5,000년이 넘는 세월 동안 고대 문명은 마늘이 가진 특별한 비밀을 알고 있었습니다. 단지 음식에 풍미를 더하거나 질병을 막기 위한 용도만은 아니었습니다. 이들은 밤에 마늘을 섭취함으로써 인체의 밤 시간 생리작용을 조절할 수 있다는 사실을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현대에 들어 이 지식은 사라졌고 최근 과학이 다시 이를 밝혀내고 있습니다. 오늘 밤 당신께 5가지 놀라운 사실을 소개하려 합니다. 모두 과학적으로 입증된 내용이며 남성들이 밤에 마늘을 섭취했을 때 나타나는 긍정적인 변화들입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 나면 평범해 보였던 마늘을 다시는 같은 눈으로 보지 못할지도 모릅니다. 면역력 강화나 심장 건강 같은 익숙한 말은 하지 않겠습니다. 뱀파이어 이야기도 없습니다. 대신 국내외 주요 대학에서 발표된 연구를 바탕으로 올바른 시간에 마늘을 섭취하면 수면 주기를 조절하고 테스토스테론 생성량을 현저히 높일 수 있다는 사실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또한 마늘이 혈류 개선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서도 구체적으로 설명드릴 예정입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건강 정보가 아니라 중년 이후 남성의 삶의 질을 바꿀 수 있는 실질적인 변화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시죠. 수면 중 신진대사를 근본적으로 조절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최근 주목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언제 먹느냐입니다. 마늘을 잘못된 시간에 섭취하면 효과는 미미합니다. 하지만 지금부터 소개할 정확한 섭취 타이밍과 방법을 따른다면 영양저널과 네이처 사이언티픽 리포트 등 학술지에 실린 논문들에 의해 검증된 결과처럼 대부분의 남성이 평생 경험하지 못할 건강상의 이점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이 내용은 제약회사나 보조제 업체들이 쉽게 알려주고 싶지 않은 진실입니다. 고작 1,000원이 채 되지 않는 마늘 한 통이 값비싼 건강보조제보다 더 나은 효과를 낼 수 있다는 사실을 많은 이들이 모릅니다. 그러나 이 연구들은 이미 여러 권위 있는 논문에 발표되어 있으며 그 근거는 분명합니다. 오늘 밤 잠들기 전 마늘을 정확한 방법으로 섭취한다면 당신의 저녁 루틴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이 5가지 발견은 중년 이후 삶의 질을 바꿀 수 있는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수면 중 테스토스테론 수치를 높이는 효과입니다. 해가 지고 몸이 회복 모드로 전환되면 우리 몸의 호르몬 시스템에서도 흥미로운 변화가 일어납니다. 낮 동안 스트레스와 활동으로 높아졌던 코르티솔 수치가 저녁이 되면서 자연스럽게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이때가 바로 테스토스테론 생성의 이상적인 타이밍입니다. 이때 마늘이 놀라운 역할을 하게 됩니다. 영양저널에 발표된 한 연구는 마늘이 남성 호르몬 생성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를 동물 실험을 통해 밝혔습니다. 연구진은 마늘을 섭취한 쥐들이 충분한 단백질을 함께 섭취했을 때 고환 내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유의미하게 증가했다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특히 흥미로운 점은 이 효과가 코르티솔이 자연적으로 낮아지는 밤 시간대에 가장 강하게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이는 테스토스테론 생성이 활발한 시간대에 마늘 섭취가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다는 점을 시사합니다. 핵심은 마늘의 주요 활성 성분인 알리신에 있습니다. 알리신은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을 조절하는 작용을 합니다. 코르티솔 수치가 높을 경우 뇌하수체는 황체형 성호르몬 분비를 억제하게 되는데, 이 호르몬은 고환의 테스토스테론 생성을 지시하는 핵심 물질입니다. 연구 결과 마늘은 코르티솔 수치를 낮추고 황체형 성호르몬 분비를 도와줌으로써 결과적으로 테스토스테론 생성을 촉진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즉, 밤에 마늘을 섭취하는 것은 우리 몸의 생체 리듬과 자연스럽게 조화를 이루며 남성 호르몬 생성을 도와주는 방식입니다. 실제로 마늘을 섭취한 실험 동물은 대조군에 비해 고환 조직 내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현저히 높았고 소변 내 테스토스테론 대사물 배출량 역시 증가했습니다. 이 결과는 단기적인 호르몬 상승 효과를 넘어서 마늘이 신체의 호르몬 생산 능력을 근본적으로 향상시킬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우리 몸은 수면 중에 테스토스테론을 자연스럽게 생성하는 생체 리듬을 갖고 있으며 이 수치는 보통 이른 아침 시간에 최고조에 이릅니다. 바로 이 리듬에 맞춰 마늘을 섭취하면 남성 호르몬의 생성을 더욱 극대화할 수 있다는 것이 연구의 결론입니다. 이상적인 방법은 자기 전 약 1시간쯤 전에 생마늘 두세 쪽 또는 숙성 마늘 추출물 약 600ml에서 800ml 정도를 섭취하는 것입니다.
이 시간대는 마늘의 주요 성분이 체내에 흡수되어 효과를 내기 시작할 시점과 인체의 호르몬 생성 주기가 정확히 겹치는 구간입니다. 또한 연구자들은 마늘 섭취 효과가 단백질과 함께 섭취했을 때 가장 두드러졌다는 점에 주목했습니다. 이는 마늘과 단백질이 함께 포함된 균형 잡힌 저녁 식사가 남성 호르몬 향상에 최적이라는 뜻입니다. 이제 두 번째 효과를 살펴보겠습니다. 그것은 바로 혈류 개선과 순환 기능 향상을 통한 전반적인 활력 증진입니다. 심혈관 건강과 남성의 성기능 사이의 밀접한 연관성은 이미 오래전부터 밝혀져 왔습니다. 하지만 최근 연구는 마늘이 혈류에 미치는 영향을 보다 구체적으로 밝혀냈습니다. 우리 몸의 심혈관 시스템은 수면 중에도 활동을 멈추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 시간 동안 혈관은 활발하게 회복되고 순환 기능이 점검됩니다. 이 자연적인 복구작용은 중년 이후 남성 건강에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다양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마늘은 혈관을 확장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산화질소 생성을 유의미하게 증가시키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산화질소는 혈관벽을 이완시켜 혈류를 원활하게 해주는 핵심 물질입니다. 여러 학술지에 실린 논문들에서는 마늘 섭취 시 산화질소 수치가 크게 향상되며 비타민C와 함께 섭취할 경우 그 효과가 최대 200%까지 높아질 수 있다는 결과도 보고된 바 있습니다. 이러한 산화질소 증가는 특히 수면 중 혈관 복구가 활발히 이루어지는 시간에 더욱 큰 효과를 발휘합니다. 남성에게 있어 이 점이 중요한 이유는 산화질소가 발기 기능과 전반적인 성건강 유지에 핵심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혈관이 원활히 이완되고 확장될 수 있어야 주요 장기뿐 아니라 전신의 조직에 충분한 혈액이 공급될 수 있습니다. 여러 연구들은 마늘이 남성의 성기능 개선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는 점을 밝혔습니다. 마늘 성분이 혈관의 건강한 기능을 지원함으로써 발기부전을 포함한 다양한 순환계 문제를 근본적으로 개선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한 연구에서는 숙성 마늘 추출물이 혈관 내 염증을 줄이고 혈류 기능을 회복시키는 데 도움이 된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마늘의 항염 작용은 산화질소 생성 증가 효과와 함께 작용하여 건강한 혈류 환경을 만들어냅니다. 특히 밤에 마늘을 섭취했을 때 우리 몸의 자연적인 회복작용과 조화를 이루며 심혈관 건강을 강화해 줍니다. 이 모든 과정은 수면 중, 즉 우리 몸이 가장 집중적으로 재생과 복구에 에너지를 쓰는 시간에 이루어진다는 점에서 더욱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최적의 효과를 얻기 위한 권장 섭취 방법은 자기 전 약 1시간 전에 숙성 마늘 추출물 600ml에서 900ml로 또는 생마늘 두세 쪽을 섭취하는 것입니다. 이 타이밍은 마늘의 활성 성분이 수면 주기 중 가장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혈관 복구 과정에 맞춰 체내에서 작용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이 방법을 꾸준히 실천한 남성들은 혈액순환뿐 아니라 깨어있는 동안의 에너지 수준과 신체적 활력에서도 긍정적인 변화를 경험했다고 보고했습니다. 이제 세 번째 이점을 알아보겠습니다. 그것은 바로 수면 중 신진대사와 혈당 조절 기능을 지원하는 효과입니다. 잠자는 동안 신진대사를 조절한다는 개념은 얼핏 비현실적으로 들릴 수 있지만 최근의 첨단 연구들은 마늘이 인체의 야간 대사 활동을 실질적으로 강화할 수 있다는 사실을 밝혀내고 있습니다. 신진대사는 잠자는 동안 멈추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혈당 조절과 영양소 에너지 전환 같은 핵심적인 기능이 활발히 이루어지는 시간입니다. 네이처 사이언티픽 리포트에 발표된 한 연구는 마늘 속 생리활성 물질인 알렌이 대사 기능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를 분석했습니다. 이 연구는 식이로 비만을 유도한 실험쥐를 대상으로 진행되었으며 알렌을 휴식 시간에 투여했을 때 흥미로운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체중이나 전체 에너지 균형에는 큰 변화가 없었지만 혈당 항상성은 크게 향상되었고 인슐린 민감도 역시 상승했습니다. 이는 마늘이 당분과 탄수화물의 처리 능력을 개선해 줄 수 있다는 중요한 신호입니다. 이 효과의 핵심은 인슐린 반응을 개선하는 마늘의 작용에 있습니다. 인슐린은 혈당을 조절하는 주요 호르몬인데 민감도가 높아질수록 우리 세포는 혈중 포도당을 에너지로 더 효과적으로 활용하게 됩니다. 이는 밤에 식사한 영양소가 지방으로 저장되기보다는 에너지로 활용될 수 있도록 돕는 작용입니다. 또한 연구에 따르면 마늘 섭취는 수면 중 혈당 수치를 안정적으로 유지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는 숙면과 호르몬 생성에 있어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수면 중 혈당이 급격히 오르내리면 수면 주기가 방해받고 테스토스테론이나 성장 호르몬 같은 핵심 호르몬의 분비에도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반면 마늘은 이 같은 혈당의 급변을 막아줌으로써 신체가 본래 수행해야 할 회복 과정을 원활히 진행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연구는 마늘 속 활성 성분들이 주요 대사 경로의 기능을 강화하고 영양소를 보다 효과적으로 처리하도록 신체 시스템을 도와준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야간 신진대사 최적화를 바라는 남성에게는 자기 전 생마늘 두세 쪽 또는 마늘 추출물 600ml에서 800mg 정도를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가장 적합한 방법으로 보입니다.
특히 8주 이상 지속적으로 섭취했을 때 대사 기능과 혈당 조절 능력에서 가장 뚜렷한 개선 효과가 나타난다는 것이 연구자들의 결론입니다. 다음은 네 번째 효과입니다. 수면 중 전립선 염증을 완화하고 야간 배뇨 문제를 줄여주는 기능입니다. 40세 이후 많은 남성들이 겪는 불편 중 하나는 밤중에 자주 화장실에 가야 하는 문제입니다. 이는 의학적으로 야간뇨라고 하며 주로 전립선 염증이나 비대와 관련이 있습니다. 특히 밤이 되면 이 증상이 악화되는 경우가 많아 수면의 질을 크게 떨어뜨립니다. 많은 이들이 이를 나이 탓으로 받아들이지만 실제 과학적 연구는 마늘의 항염 효과가 전립선 건강을 직접적으로 개선할 수 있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 학술 연구는 수성 마늘 추출물이 전립선 비대증을 가진 남성에게 미치는 영향을 분석했습니다. 전립선이 비대해진 21명의 남성이 하루 한 번 마늘 추출물을 섭취했고, 연구진은 전립선 크기 요속, 야간 배뇨 빈도 등 다양한 지표를 측정했습니다. 그 결과는 매우 인상적이었습니다. 참가자들의 전립선 크기가 유의하게 줄었고 소변 흐름 속도는 눈에 띄게 향상되었으며 밤중에 화장실에 가는 횟수도 확연히 줄어들었습니다. 이 연구는 마늘이 전립선 특이 항원으로 알려진 PSA 수치를 감소시킨다는 사실도 밝혔습니다. PSA는 전립선 염증 상태를 나타내는 대표적인 지표이며 수치가 높을수록 야간뇨와 같은 증상이 더 자주 나타납니다. 해당 연구 참가자들은 마늘 섭취 후 야간 배뇨 빈도가 줄어들었을 뿐 아니라 전반적인 전립선 관련 불편감도 완화되었다고 보고했습니다. 이 효과의 중심에는 마늘의 강력한 항염 성분이 있습니다. 전립선 염증은 비대를 유발하며 요도를 압박해 소변이 완전히 배출되지 않게 만듭니다. 하지만 마늘이 염증을 줄이게 되면 전립선이 정상 크기에 가까워지고 요도에 가해지는 압력이 완화되면서 방광을 보다 원활히 비울 수 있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야간에 소변을 자주 보는 근본 원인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마늘에 포함된 유황계 화합물은 세포의 과도한 증식을 억제하는 데도 효과가 있습니다. 이 성분은 염증 경로를 조절하고 전립선 조직 내에서 건강한 세포 활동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밤에 마늘을 섭취했을 때 이러한 항염 효과가 더욱 강력하게 발현되며 이는 전립선이 회복작용을 가장 활발히 수행하는 시간과도 일치합니다. 전립선 건강을 적극적으로 관리하고자 하는 남성에게는 체중 1kg당 약 1ml의 수성 마늘 추출물 또는 평균 체형의 남성 기준으로 생마늘 두세 쪽을 자기 전 약 1시간 전에 섭취하는 것이 권장됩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이 습관을 최소 4주간 유지했을 때 PSA 수치와 야간 배뇨 빈도 모두에서 가장 뚜렷한 개선 효과가 나타났으며 꾸준히 섭취할수록 효과는 더 강화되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다섯 번째이자 마지막으로 소개할 효능은 깊은 숙면을 유도하고 스트레스 호르몬을 낮추는 작용입니다. 수면의 질은 남성 건강 전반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호르몬 생성, 뇌 기능, 감정 조절까지 모든 것이 수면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남성들이 실제로 회복에 도움이 되는 깊은 수면을 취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루의 스트레스가 저녁까지 이어지면서 코르티솔 같은 스트레스 호르몬이 높게 유지되고 이로 인해 신체는 깊은 수면 단계로 제대로 진입하지 못하게 됩니다. 최근의 획기적인 연구는 마늘이 수면의 질과 스트레스 조절에 미치는 영향을 기존의 상식을 넘어서는 수준으로 밝혀냈습니다. 일본 성인을 대상으로 진행된 이중 맹검 위약 대조 임상시험에서는 사랄로시신 성분이 강화된 마늘 추출물이 수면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를 12주간 추적했습니다. 연구팀은 다양한 수면 관련 지표와 스트레스 반응을 측정했습니다. 그 결과 마늘 추출물을 섭취한 그룹은 위약 그룹에 비해 수면 시작이 훨씬 수월했고 수면 중 깨어나는 횟수도 줄어들었습니다. 참가자들은 쉽게 잠들 수 있었고 자다가 깨는 일도 현저히 감소했다고 보고했습니다. 객관적인 수면 측정에서도 깊고 회복력이 높은 수면 단계에 더 오랫동안 머무는 경향이 뚜렷하게 나타났습니다. 특히 이런 효과는 마늘을 저녁 시간대에 섭취했을 때 더욱 강하게 나타났으며 섭취 타이밍이 수면 개선 효과의 핵심이라는 점도 확인되었습니다. 별도의 연구에 따르면 숙성 마늘 추출물은 코르티솔, 코르티코스테론, 부신피질 자극 호르몬 같은 스트레스 관련 호르몬을 눈에 띄게 낮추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저온 숙성 방식으로 처리된 마늘은 생마늘과 가공 마늘 모두에서 신경 전달 물질 균형을 회복시키는 데 도움을 주었으며 세로토닌과 도파민 수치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는 마늘이 단순히 수면을 유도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실제로 수면의 질을 결정짓는 뇌 내 화학물질의 작용을 지원한다는 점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효과의 메커니즘은 인체의 스트레스 반응 조절 시스템, 즉 HPA 축을 마늘이 안정화시키는 작용과 연관이 있습니다. 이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할 때 몸은 부교감 신경계로 전환되어 휴식과 회복에 적합한 상태에 들어가게 됩니다.
마늘은 수면 중 얕은 단계에 머무르게 만드는 스트레스 호르몬을 감소시켜 진정으로 회복이 일어나는 깊은 수면 단계에 더 오래 머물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수면의 질을 높이고 밤사이 스트레스 호르몬 수치를 줄이기 원하는 남성에게는 숙성 마늘 추출물에서 추출한 사랄로시신 약 4mg 또는 생마늘 두 쪽을 자기 전 약 1시간 전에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타이밍은 마늘의 활성 성분이 신체가 깊은 수면 단계로 진입하기 시작할 무렵 최적의 효과를 낼 수 있도록 도와주며 빠른 수면 유도와 전반적인 수면의 질을 동시에 향상시키는 시너지 효과를 제공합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내용을 통해 우리는 마늘이 단순한 부엌 식재료가 아니라 과학적으로 입증된 야간 건강 루틴의 핵심 도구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수면 중 테스토스테론 증가, 혈류 개선 대사, 최적화 전립선 건강, 그리고 깊은 숙면까지 이 5가지 효능은 마늘 섭취 타이밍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명확히 보여줍니다. 이러한 발견의 진정한 가치는 그 단순함에 있습니다. 값비싼 보조제나 복잡한 습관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단지 생마늘 두세 쪽 또는 숙성 마늘 추출물 600ml에서 900ml를 자기 전 1시간 전에 꾸준히 섭취하는 것만으로도 남성 건강을 위한 놀라운 변화가 시작될 수 있습니다. 기억하십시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마늘의 건강 효과는 단기간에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최소 4주에서 12주 이상 꾸준히 밤 시간에 섭취했을 때 가장 뚜렷한 결과가 확인되었습니다. 주목할 점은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이 단순한 광고 문구나 이론적인 주장에 머무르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모두 공신력 있는 기관에서 수행된 연구를 기반으로 하며 국제적인 의학 저널에 정식으로 게재된 자료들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모든 효과는 실제 연구 결과로 입증된 내용이며 여러분이 직접 확인하실 수도 있습니다. 만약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댓글에 예라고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반응은 저희가 앞으로도 더 많은 유익한 콘텐츠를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건강에 대한 또 다른 놀라운 이야기들도 곧 이어집니다. 절대 놓치지 않으시려면 지금 구독 버튼을 누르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기존의 건강 상식을 뒤집는 최신 연구와 정보를 발굴하고 있습니다. 더 건강한 삶으로 가는 여정은 복잡할 필요가 없습니다. 때로는 가장 강력한 해답이 바로 당신의 주방 찬장 속에 숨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오늘 밤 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꼭 기억하세요. 아주 작은 시간의 변화가 건강이라는 결과에는 놀라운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편안한 밤 보내시고 내일 아침 더 나은 나로 깨어나시길 바랍니다.